안녕하세요. 어, 청양고추로 이제 간장으로 담는 고추지 장아찌 담아 보겠습니다. 소금으로 한 것이 칼칼하고 또 뭐 그런 맛이 있다면 간장으로 한 것은 조금 더 어, 이제 새콤달콤하고 어, 좀 더 깊은 맛도 있고 그 간장 자체로도 맛이 있어서 훨씬 더 그 감칠맛이 도는 그런 장아찌지요. 그래서 제가 고추가 많이 있지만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건 우선 일 리터를 기준으로 일 리터를 하겠습니다. 요즘 많은 장아찌들의 이제 간장으로 하는 장아찌들의 비율이 간장, 설탕, 식초, 물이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동량으로 하는 게 많이들 하죠. 거기에 준해서 하겠습니다. 조금 이제 단맛이나 식초는 이제 그 취향에 따라 줄일 수 있겠지요. 그래서 일 리터에는 지금 비율을 세 컵씩 넣을 건데요. 간장을 세 컵을 넣어야 되겠지만 세 컵을 다 넣으면 너무 간장이 진해서, 그래서 세 컵, 두 컵 반만 넣고 나머지는 소금을 조금 더, 염도는 소금으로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금은 간장 반 컵에 해당되는 양이라고 생각되는 거는 두 스-, 두 스푼 정도의 소금을 간장을 대신해서 넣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식초, 어, 세 컵이죠. 세 컵인데 동량이니까 세 컵이 기준인데 조금 덜 시도록 두 컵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설탕도 세 컵이죠. 그런데 설탕도, 어, 기본적으로 요즘 그 하는 장아찌들은 동량이 맞습니다. 그런데 오래 두고 먹는 거라서 이렇게 달지 않아도 덜 단 게 나을 것 같아서 두 컵만 넣겠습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가 물이 이제 세 컵이 들어가야 되는데 물 대신에 제가 오늘 넣고자 하는 것이 바로 소주입니다. 물처럼 이제 그 짠맛, 간장 맛을 희석시켜 주는 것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또 그 보존도 좋고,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율은 삼 대 삼 대 삼, 간장, 소금, 설탕 삼 대 삼 대 삼인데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조금 가, 증감, 가감할 수 있겠다. 그래서 저는 간장을 조금 줄이는 대신에 소금을 조금 넣었고요. 그 다음에 식초하고 설탕은 한 컵씩 덜 넣었습니다. 그리고 물의 비율 대신에, 예, 지금 물의 양을 소주로 대신했습니다.
그래서 녹여서 부어주면 됩니다. 이것도 끓여 볼 수도 있지만 끓이지 않아도, 끓이면 그 고추 속살이 조금 더 연한 맛이 있고 과육이, 예, 그냥 하면 약간 조금 질긴 맛이 있는데, 예, 그냥 좀 편리함으로 그냥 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관할 때는 위를 돌이나 접시나 누름판이나 이런 것으로 꼭꼭 눌러주시는 것이 중요하죠. 간장이 겉으로, 간장에 고추가 잠기도록 그렇게 해야지 두고두고 무르지 않은 아삭아삭한 고추 장아찌를 먹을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간장을 담았는데요. 장아찌로 간장 장아찌를, 고추 장아찌를 담았는데 오늘은 지금 익힌 거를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종류는 좀 다릅니다. 이거는 청양고추고 요거는 통통하면서 어, 살이 과육이 두꺼운 모닝고추라고 부르더라고요. 예, 요거를 같은 방법으로 제가 담아 놓은 건데요. 오늘은 익은 거를 같은 방법으로 담은 거니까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도 한쪽 맛볼래요? 네, 맛있습니다. 고추에 아랄한 맛에다가 음, 많이 짜지 않고 많이 달거나 많이 시지 않습니다. 적당히 은은하게 달콤, 새콤, 짭짤까지는 아니고 간간하게 그렇게 담가졌습니다. 아, 밥이랑, 네, 밥이 많이 먹히겠는데요. 밥도둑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로 어, 간장, 아, 고추 장아찌 담았습니다. 음, 잘 담아놓고 어, 예, 그 일주일 정도 숙성시킨 후에 아, 냉장고에, 예, 평, 실온에서 숙성시킨 후에 냉장고에 보관하면 뭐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무르지 않게 잘 먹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용도가 다양하고 맛있는 밥 반찬이 되어줄 것입니다. 여기는 안성법계사의 즐거운 공양간입니다.